산업안전 산업기사, 세차 동영상 작업형 이천이십이 년 삼 회 일부 다솔변샘 일. 동영상 작업의 불안전한 행동 삼. 번지가지를 쓰시오. 지게차 포크에 팔레트를 끼워 놓았다. 그 위에 작업자 두 명이 올라가 서서 전구를 교체하고 있다. 전구를 교체하자마자 불이 들어온다. 교체가 완료된 후 작업자가 포크 위에서 내려오지 않은 상태에서 지게차 운전자가 시동을 걸어 그 반동에 의해 작업자가 떨어진다. 두 명 모두 안전모를 착용하지 않았고 주변에 신호수는 없다. 지게차의 주된 용도 외에 사용. 전구 교체 전 전원 미차단. 내전압용 보호장갑 미착용. 이. 사출성 형기 노즐 이물질 제거 작업 중에서 감전 사고가 발생한다. 화면상에 가, 재해 발생 형태, 나, 작업자의 불안전한 행동을 일가지 쓰시오. 가, 재해 발생 형태, 감전. 나, 작업자의 불안전한 행동. 작업 시작 전, 전원을 차단하지 않음. 작업 시 절연용 보호구, 내전압용 절연장갑 등을 착용하지 않음. 작업 시 전용 공구 사용하지 않음. 삼. 아래의 정의에 맞는 고온 관련 온열 질환의 이름을 보기에서 골라 쓰시오. 가 땀을 많이 흘려 수분과 염분 손실이 많을 때 발생하며 두통, 구역감, 현기증, 무기, 력증, 갈증 등의 증상이 나타난다. 심한 고열 환경에서 중등도 이상의 작업으로 발한량 이 증가할 때 주로 발생한다. 고온에 순화되지 않은 근로자가 고열 환경에서 작업을 하다 면서 염분을 보충하지 않은 경우에도 발생한다. 응급조치로는 작업자를 열원으로부터 벗어난 장소에 옮겨 적절한 휴식과 함께 물과 염분을 보충해준다. 열탈진, heat exhaustion. 보기. 열탈진, heat exhaustion, 열사병, heat stroke, 열발진, heat rashes, 열피로, heat fatigue, 열경련, heat cramps, 열허탈, heat collapse. 나 고열에 순화되지 않은 작업자가 장시간 고열 환경에서 정적인 작업을 할 경우 발생하며 대량의 발한으로 혈액이 농축되어 심장의 부담이 증가하거나 혈류 분포의 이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발생한다. 초기에는 격렬한 구갈, 소변량 감소, 현기증, 사지의 감각 이상, 보행곤란 등이 나타나 실신하기도 한다. 응급조치로는 서늘한 곳에서 안정시킨 후 물을 마시게 한다. 열피로, heat fatigue.
사. 산업안전보건법령상 화면상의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전 확인해야 할 사항 삼 가지를 쓰시오. 탱크 내부 밀폐 공간에서 작업자가 혼자 그라인더로 연마 작업을 하고 있다. 안전모는 쓰지 않았고 그라인더에는 덮개가 없다. 다른 작업자가 외부에 설치된 환풍기를 발로 차서 전원 공급이 차단되어 환풍기가 꺼지 고 내부 그라인더 작업자는 고개를 가웃거리다가 결국 의식을 잃고 쓰러진다. 작업 일시, 기간, 장소 및 내용 등 작업 정보, 관리감독자, 근로자, 감시인 등 작업자 정보, 작업 시 착용하여야 할 보호구의 종류, 비상연락체계. 오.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정전 작업 시 전로 차단 절차를 보기에서 순서 대로 골라서 에스씨오. 보기. 기역 전기기기 등에 공급되는 모든 전원을 관련 도면, 배선도 등으로 확인할 것. 니은 검전기를 이용하여 작업 대상 기기가 충전되었는지를 확인할 것. 디귿 차단 장치나 달로기 등의 잠금 장치 및 꼬리표를 부착할 것. 리을 개로된 전로에서 유도전압 또는 전기에너지가 축적되어 근로자에게 전기 위험을 끼칠 수 있는 전기기기 등은 접촉하기 전에 잔류전하를 완전히 방전시킬 것. 미음 전원을 차단한 후 각 달로기 등을 개방하고 확인할 것. 비읍 전기기기 등이 다른 노출 충전부와의 접촉, 유도 또는 예비동력원의 역송전 등으로 전압이 발생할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충분한 용량을 가진 단락 접지기구를 이용하여 접지할 것. 정답. 일. 기역 이. 미음 삼. 디귿 사. 리을 오. 니은 육. 비읍. 육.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영상에서 나오는 유해물질을 취급하는 근로자가 쉽게 볼 수 있는 장소에 게시하여야 하는 사항 삼 가지 쓰시오. 관리 대상 유해물질의 명칭, 인체에 미치는 영향, 취급상 주의사항, 착용하여야 할 보호구, 응급조치와 긴급방제 요령. 칠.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건설용 리프트를 이용하는 작업을 하는 근로자에게 하여야 하는 특별안전보건교육 내용을 삼 가지만 쓰시오. 단, 채용 시 및 작업 내용 변경 시 교육사항, 그 밖의 안전보건관리에 필요한 사항은 제외. 방호장치의 기능 및 사용에 관한 사항, 기계, 기구, 달기 체인 및 와이어 등의 점검에 관한 사항, 화물의 권상 권하 작업 방법 및 안전작업 지도에 관한 사항, 기계 기구의 특성 및 동작 원리에 관한 사항.
팔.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위험물을 저장하는 탱크에서 위험물이 누출 될 경우 주변으로 확산을 방지하기 위한 방지벽 명칭을 쓰시오. 위험물 탱크에서 액상화학물질이 새고 있다. 방유제. 구. 화면 중 재해의 가 위험점 일 가지와 나 재해방지 방법을 이 가지를 쓰시오. 작업자가 컨베이어 점검 중 다른 작업자가 와서 기계를 가동시킨다. 벨트의 움직임과는 반대 방향으로 목장갑을 낀 손이 딸려가 컨베이어 벨트 옆쪽에 고정. 부의 손이 김. 가. 위험점. 끼임점. 나. 재해방지 방법. 검사 작업을 할 때 기계의 운전을 정지. 기계의 기동장치에 잠금장치를 하고 그 열쇠를 별도 관리하거나 표지판을 설치. 이미지 출처.